응답은 사후 처리가 중요합니다. 응답에 주저앉으면 또 다른 세계를 못 봐요. 우리의 응답은 하나님 뜻입니다. 하나님은 운명을 만드시기 때문에 내가 가는 곳에는 악한 운명도 좋은 운명으로 바꿔집니다. 그 다음에 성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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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화 되다가 이제 숙명으로 바꿔집니다. 숙명은 뭔지 아십니까? 죄가 도무지 이기지를 못해요. 음부의 세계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. 베드로한테 준 하늘나라 열쇠의 선물 있잖아요. 하늘나라 열쇠의 선물이 일문일답입니다. 하나님과 관계 개선된 자에게 나타나는 은혜의 수만 가지 응답의 조건들.